본 영상 제작 목적은 취업 포트폴리오 자료 화면으로 사용하기 위해 만들어짐을 감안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엘리베이터 시운전을 하기에 앞서 구성 요소를 먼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3층 엘리베이터 모형입니다. 엘리베이터 카 구동 액추에이터로 DC 모터를 사용하였고, 여기 보이는 stepping 모터는 위치 검출값을 LabVIEW로 전송하기 위해 장착하였습니다. 엘리베이터 외부 층 표시는 두 가지 방식으로 구현하였는데, 첫 번째는 램프를 통해 구현하였고, 두 번째는 세그먼트 디스플레이 화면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디스플레이 출력을 뽑아내려고 여기 보시는 DAQ 장비를 사용하였습니다. 자, 모니터 화면은 전체적으로 감시 제어 가능하도록 LabVIEW를 사용하여 컨트롤합니다. 마지막으로 터치 판넬은 엘리베이터 카 내부에서 사용자가 컨트롤하는 부분입니다. 자, 지금부터 시운전을 하기에 앞서 카메라 이동이 있겠습니다. 1층에서 2층, 3층을 누릅니다. 해당 층에 엘리베이터가 멈추게 되면 1초 뒤에 문이 열리게 됩니다. 문이 열리고 4초 뒤가 돼야지 문이 자동으로 닫힙니다. 자, 3층에서 엘리베이터 내부 2층 버튼과 외부 1층 버튼을 누르고 다시 한번 2층 버튼을 눌러 취소합니다. 자, 보다시피 2층은 취소가 되었기 때문에 무시하고 다이렉트로 1층으로 운행합니다. 자, 3층으로 가보겠는데 마찬가지로 버튼을 눌러 취소시켜 보겠습니다.
이때는 한 개의 명령만 들어갔기 때문에 3층 운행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운행 중에 복수 명령 입력 시 기존의 취소 명령은 실행되어 운행되지 않습니다. 그럼 1층을 누르고 취소하고 운행 중에 2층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외부 상승 버튼을 눌러 사용자가 탑승하게 되면 일정 시간 동안 상승 표시등이 유지되면서 아래층에서 콜을 하더라도 명령이 먹히지 않고 대기 입력으로 순서를 기다리게 됩니다. 그럼 외부 2층 상승 버튼을 누른 다음 외부 1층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자, 이처럼 엘리베이터 운행 순서는 버튼 누름 우선이 아닌 카 동선에 맞춰 상승 동선, 하강 동선, 우선 회로가 적용됩니다. 예를 들자면 상승 중에 아래층 외부에서 버튼을 눌러도 이후에 상승 동선에 해당하는 층에서 명령을 넣게 되면 우선적으로 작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3층을 누르고 운행 중에 1층, 2층 순서로 입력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진행 중에 확인한 바 엘리베이터 구조는 건물의 상황과 조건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고 상하 우선 기입 시에는 전력 소비가 줄어들게 됩니다. 이상 엘리베이터 동작 구조를 살펴보았고 엘리베이터 내부 컨트롤인 터치 판넬 구동 화면을 보겠습니다. 카메라 이동이 있겠습니다. 터치 판넬 구동 화면입니다. 앞서 얘기한 단수 명령은 취소가 안되므로 버튼을 눌러도 램프는 꺼지지 않습니다. 그럼 3층을 눌렀다가 재터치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복수 명령 기입 시 한 개의 명령을 취소하겠습니다. 1층, 2층을 누르고 1층을 취소합니다. 보다시피 이때는 1층 버튼 램프는 꺼지고 운행하지 않습니다. 표시등에 마이너스가 뜨는 동안은 역방향의 동선 입력은 즉각 실행되지 않고 정방향 입력이 우선시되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전반적인 감시 제어할 수 있는 LabVIEW 화면으로 이동하겠습니다. LabVIEW 화면입니다. 외부 컨트롤, 내부 컨트롤, 엘리베이터 동선, 문 열림, 문 닫힘 등의 인디케이터와 위치 검출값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1층을 누르고 3층 외부 버튼을 입력하겠습니다.
구성 요소마다 통신 접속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PLC 대 PLC 232 P2P 통신으로 스텝 모터를 제어하고 PLC 대 LabVIEW는 485 통신, LabVIEW 대 DAQ는 USB 포트를 연결하였습니다. 엘리베이터 프로젝트를 끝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